복잡한 일상 속에서 잃어버린 내 마음을 찾아가는 여정. 구독하시면 매주 새로운 마음의 이야기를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함께 성장하고, 함께 치유하며, 함께 희망을 찾아가요. 마음속에는 문학과 철학, 심리학을 통해 우리 내면의 목소리에 귀 기울이는 공간입니다. 첫 번째 작품으로 표도르 미하일로비치 도스토예프스키의 장편소설 죄와 벌을 소개합니다. 죄와 벌에서 찾는 인생 후반부의 진실을 알게 될 것입니다. 70세 노인이 23세 청년에게 배우는 것. 나는 아직 살아있는가? 한 70세 할아버지가 새벽 4시에 잠에서 깨어 스스로에게 던진 질문입니다. 그는 사회적으로 성공했고 자녀들은 독립했으며 연금도 넉넉합니다. 그런데 왜 이 질문이 가슴을 찌르는 것일까요? 놀랍게도 150년 전 상트페테르부르크의 가난한 대학생 라스콜니코프가 던진 바로 그 질문이었습니다. 도스토예프스키의 죄와 벌은 23세 청년의 이야기이지만 인생의 황혼기에선 우리에게 더욱 깊은 울림을 전합니다. 성공의 무게와 존재의 가벼움. 모든 것을 이루었는데 왜 이렇게 허전한가? 이는 많은 사람들이 마주하는 실존적 공허함입니다. 라스콜니코프는 자신을 초인이라 믿었지만 그 믿음 뒤에는 깊은 고독과 소외감이 숨어 있었습니다. 우리 역시 성공한 인생이라는 타이틀 뒤에 감춰진 내면의 목마름을 느끼곤 합니다. 도스토예프스키는 라스콜니코프를 통해 이렇게 말합니다. 사람은 언제나 자신의 힘만큼만 죗값을 치른다. 이 문장은 우리에게 묻습니다. 과연 우리는 우리 삶의 무게를 제대로 감당하고 있는가? 성공이라는 외적 성취 너머에 있는 내적 성숙을 이루었는가? 젊은 시절 우리는 목표를 향해 달려갔습니다. 승진, 결혼, 자녀, 교육, 내 집 마련. 그 모든 것이 삶의 의미인 줄 알았습니다. 하지만 그 모든 것을 이룬 지금, 우리는 라스콜니코프처럼 모든 것이 틀렸다는 깨달음에 직면합니다. 그것은 절망이 아니라 새로운 시작을 위한 필요한 해체입니다. 고독 속에서 발견하는 진실한 나. 라스콜니코프의 방은 관과 같았습니다. 그 좁은 공간에서 그는 자신과 마주해야 했습니다. 우리도 이제 고독이라는 방에 들어섰습니다. 자녀들은 독립했고 직장에서는 은퇴했으며 친구들과의 만남도 줄어들었습니다. 이 고독을 두려워할 필요가 없습니다. 이는 진정한 자아와 만나는 성스러운 공간이기 때문입니다. 내가 스스로를 얼마나 벌했는가? 라스콜리코프의 이 말은 자책이 아니라 성찰입니다. 우리는 지금까지 타인의 기대, 사회의 요구, 가족의 필요에 맞춰 살아왔습니다. 이제는 스스로에게 묻습니다. 나는 누구인가? 나는 무엇을 원하는가? 나는 어떻게 살고 싶은가? 이 질문들은 불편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 불편함이야말로 우리가 아직 살아있다는 증거입니다. 라스콜리코프가 죄의식으로 고통받은 것처럼 우리도 지나간 선택들에 대한 후회와 아쉬움을 느낍니다. 그러나 이 고통이야말로 우리를 다시 살아있게 만드는 원동력입니다. 소냐의 사랑, 우리에게 필요한 무조건적 수용. 소냐는 죄와 벌에서 가장 아름다운 인물입니다. 그녀는 라스콜리코프의 죄를 알면서도 그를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하나님께 모든 걸 맡기십시오. 그녀의 이 말은 종교적 위로를 넘어 무조건적 사랑의 표현입니다. 우리에게도 소냐가 필요합니다. 그것은 반드시 종교적 믿음일 필요는 없습니다. 우리의 모든 허물과 약점을 알면서도 우리를 받아들이는 존재. 그것이 바로 우리가 찾는 소냐입니다. 때로는 오랜 배우자이고, 때로는 성인이 된 자녀이며, 때로는 평생의 친구입니다. 중요한 것은 우리 스스로가 누군가의 소냐가 될 수 있다는 점입니다. 젊은 세대를 향해 모든 것을 이해한다는 마음으로 다가갈 때 우리는 소냐의 역할을 하는 것입니다. 이는 단순한 관용이 아니라 삶의 깊이에서 우러나오는 지혜로운 사랑입니다. 자백의 의미, 진실을 말하는 용기. 나는 벌을 받기 위해 자백한 것이 아니다. 다시 살기 위해 자백했다. 라스콜리코프의 이 고백은 우리에게 진실의 의미를 새롭게 깨닫게 합니다. 자백은 과거의 죄를 인정하는 것이 아니라 미래의 삶을 위한 정직한 출발점입니다. 우리는 어떤 자백이 필요할까요? 미안하다고 말하지 못했던 사람들에게, 사랑한다고 표현하지 못했던 가족들에게, 고맙다고 전하지 못했던 이들에게 이제라도 늦지 않았습니다. 자백은 용서를 구하는 것이 아니라 관계를 회복하고 사랑을 표현하는 적극적 행위입니다. 때로는 우리 자신에게 하는 자백이 더 중요합니다. 나는 완벽하지 않았다. 실수도 많이 했다. 그러나 나는 최선을 다했다. 이런 자기 수용이야말로 진정한 자백입니다. 이는 자기 연민이 아니라 자기 존중입니다. 여정 시베리아로 떠나는 마음.
라스콜리니코프는 결국 시베리아 유형지로 떠납니다. 그곳은 처벌의 장소가 아니라 재생의 공간입니다. 우리 시니어들에게도 시베리아가 필요합니다. 그것은 물리적 장소가 아니라 심리적 공간입니다. 은퇴 후의 삶, 자녀들이 독립한 후의 빈집, 건강이 예전 같지 않은 현실. 이 모든 것이 우리의 시베리아입니다. 처음에는 낯설고 두렵지만 점차 이 공간에서 우리는 새로운 자아를 발견합니다. 인간이란 고통 속에서야 진정 자유로워진다. 도스토예프스키의 이 통찰은 삶에 특별한 의미를 갖습니다. 젊은 시절의 욕망과 야망에서 해방된 지금, 우리는 비로소 진정한 자유를 맛볼 수 있습니다. 이는 체념이 아니라 해방입니다. 부활의 가능성 7번 넘어져도 8번 일어나기. 죄와 벌의 마지막 장면에서 라스콜리니코프는 소냐와 함께 새로운 삶을 시작합니다. 이는 단순한 해피엔딩이 아니라 진정한 부활의 순간입니다. 그들의 사랑은 죄 이전의 순수함으로 돌아가는 것이 아니라 모든 고통을 관통한 후에 얻는 성숙한 사랑입니다. 우리 시니어들도 이런 부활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과거의 실수와 후회로부터 완전히 자유로워지는 것은 아니지만 그것들을 딛고 일어서는 지혜를 얻습니다. 이것이 바로 나이 듦의 특권입니다. 새로운 취미, 새로운 관계, 새로운 꿈. 70세에도 80세에도 우리는 새로운 시작을 할 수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과거에 매몰되지 않고 현재를 살아가는 용기입니다. 라스콜리니코프가 죄의식을 극복했듯이 우리도 후회와 아쉬움을 딛고 일어설 수 있습니다. 실천적 지혜. 도스토예프스키의 죄와 벌은 우리에게 몇 가지 실천적 지혜를 제공합니다. 첫째, 고독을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고독은 자아 발견의 소중한 시간입니다. 텔레비전을 끄고 스마트폰을 내려놓고 조용히 자신과 대화하는 시간을 가져보십시오. 둘째, 진실한 대화를 나누십시오. 가족, 친구들과 피상적인 안부가 아닌 깊은 이야기를 나누어 보십시오. 솔직한 감정과 생각을 표현하는 것이 관계를 더욱 깊게 만듭니다. 셋째, 용서와 화해를 실천하십시오. 오래된 갈등이나 원망을 내려놓고 먼저 손을 내미는 용기를 가져보십시오. 이는 상대방을 위한 것이 아니라 자신의 마음의 평화를 위한 것입니다. 넷째, 새로운 도전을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나이는 새로운 시작의 장벽이 아닙니다. 배우고 싶었던 것, 해보고 싶었던 것이 있다면 지금이라도 시작해 보십시오. 결론. 문학이 주는 위안과 희망. 죄와 벌은 무겁고 어려운 책입니다. 하지만 그 무게 속에서 우리는 삶의 진실을 발견합니다. 라스콜리코프의 고통과 방황을 통해 우리는 우리 자신의 모습을 봅니다. 그리고 그의 구원을 통해 우리도 구원받을 수 있다는 희망을 얻습니다. 우리의 삶은 이미 충분히 깊고 풍부합니다. 이제 필요한 것은 그 깊이를 인정하고 받아들이는 것입니다. 과거의 성취에만 머물지 말고 현재의 가능성에 눈을 뜨십시오. 도스토예프스키가 150년 전에 던진 질문들이 오늘날 우리에게도 여전히 유효한 이유가 여기에 있습니다. 한 편의 문학작품이 우리 삶을 완전히 바꿀 수는 없습니다. 하지만 한 문장, 한 장면이 우리에게 새로운 관점을 제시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 작은 깨달음이 우리 남은 인생을 더욱 의미 있게 만들 수 있습니다. 자, 이제 당신의 책장에서 먼지가 쌓인 죄와 벌을 꺼내 보십시오. 젊은 시절에는 이해하지 못했던 문장들이 이제는 다르게 읽힐 것입니다. 그리고 그 속에서 당신만의 소냐를 발견하고 당신만의 시베리아를 받아들이며 당신만의 부활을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인생의 후반부는 끝이 아니라 새로운 시작입니다. 도스토예프스키와 함께 그 길을 걸어가십시오. 오늘도 마음속에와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라스콜리코프의 고뇌와 소냐의 사랑이 여러분의 마음에 작은 울림이 되었기를 바랍니다. 인생의 어느 시점에서든 우리는 다시 시작할 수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자신을 포기하지 않는 용기와 진실한 마음으로 살아가려는 의지입니다. 다음 시간에도 좋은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 함께 나누고 싶은 책이 있다면 댓글 달아주십시오. 여러분의 마음이 오늘보다 내일 더 평안하고 따뜻해지기를 진심으로 기원합니다. 안녕히 계세요.